이십일 번이야. 좀만 힘내세요. 자, 에프엑스가 이엑스 마이너스 육분의 엑스 마이너스 일이다. 그 다음에 k라는 숫자는 삼 이상인 자연수야. 오케이? 자연수. 근데 limit 뭘 계산하냐면 n이 무한대로 갈 때 쭉 봤더니 이의 n제곱 더하기 절대값에 일 플러스 삼에 아니지 일 마이너스에 삼이 아니고 f에 삼 플러스 a 이거의 전체 n제곱을 계산해야 되고 분자는 절대값 f에 삼 마이너스 a의 n 플러스 일제곱 이거 계산하는 게 k야, 그치? 이거인 a의 합 얘가 g의 k가 된다 이거예요. 벌써 하기 싫어, 그치? 어우, 벌써 벌써 짜증나 죽겠어. 시그마 k는 삼부터 무한까지 지케이를 구해라. 이게 뭔 말이야, 그치? 보자마자 먼저 던지고 싶잖아. 근데 뭔가 적어봐야 보인다고 내가 항상 얘기하죠. 뭔가를 적어야 보여, 그치? 그럼 여기서 뭔가를 적을 수 있는 거는 기껏 해봐야 이 절대값 안에 있는 거 계산하는 거, 절대값 안에 있는 거 계산해 보는 거밖에 없어, 지금. 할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다고, 얘들아. 뭔가 아이디어가 없다니까, 이 자체만 보면은. 그렇게 해서 풀어야 돼. 자, 그럼 보세요. 계산하는 거야. f에 삼 마이너스 a를 계산하면요. 얘는 여기다가 삼 마이너스 a니까 이에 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육분의 어, 삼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럼 나는 여기다가 절대값까지 한번 씌울게, 그냥. 이렇게 이렇게 는 절대값. 자, 그럼 얘는 육이 없어지니까 마이너스 이에이란 말이야. 보기 싫어서 이에이라고 쓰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a 플러스 이니까 보기 싫어서 a 마이너스 이로 쓸게요. 이렇게 해서 절대값 씌워버리면 똑같지, 그치? 되죠? 어차피 절대값이니까 그냥 마이너스를 바깥으로 보내버린 거야. 그냥 상관없잖아. 여기서 마이너스를 붙여서 쓰든 빼서 쓰든 절대값을 살릴 거면 의미가 없다고, 똑같다고. 자, 그래서 이렇게 쓰고 한 번 더 계산해봐, 얘. 이거 빨리 해봐. 계산해봐, 니네가. 계산하면은 이것도 절대값 씌우잖아요? 뭐 나오냐면 얘 나온다? 둘이 어때? 똑같아, 얘들아. 똑같아. 똑같아. 그러면 나는 이렇게 풀 거야. 나는 지금 F 나왔고 G 나왔고 H 안 나왔죠? H. 그래서 이 속에 있는 애, 속에 있는 애가 A에 대한 식이니까 결국엔 에이치에이라고 쓸게요. 에이치에이. 그래서 이렇게 쓰겠다고. 에이치에이를 이 속에 있는 애 이에이분의 에이 마이너스 이로만 쓸 거야. 그럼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저 K는, K는 뭐냐면 limit에 n이 무한대로 가는데 이렇게 해서 이의 n제곱에 더하기 여기가 에이치에이의 전체 n승, 여기는 에이치에이의 전체 n 플러스 일승 이렇게 가는 거야.
여기까지는 지금 내가 이렇게 쭉 해놓은 가이드로 이해되죠? 이해만 해봐 일단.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계산을 할 건데 뭔가 거듭제곱 꼴이니까 얘가 이보다 큰지 작은지 얘보다 큰지 작은지로 나눠야 되겠지, 그지? 그럼 첫 번째 에이치에이가 이보다 뭐 해볼까? 작은 거부터 합시다. 요거 해볼게. 그러면 얘는 짜발이지. 얘 입장에서. 짜발이니까 버리고 버리면 결국 영이죠. 그럼 K가 영 나와. 근데 K는 어떤데? 삼 이상이라 그래. 삼 이상, 삼 이상. 그러니까 얘는 안 되잖아. 모순이잖아. 모순은 얘들아 이렇게 써요. 이렇게. 뭔가 띠로리 이렇게 가는 거야. 띠로리 알겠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에이치에이가 이인 거 해볼게. 그럼 요때는 얘가 이면 이의 n 플러스 일 제곱이지. 얘가 이의 n제곱이니까 얘도 이의 n 플러스 일 제곱이지. 맞아? 얘가 이라고. 이의 n제곱, 이의 n제곱 두 개 더하니까 이 곱하기 이의 n제곱해서 얘는 이의 n 플러스 일 제곱이고 여기는 이의 n 플러스 일 제곱, 얘가 이니까. 그치? 그럼 약분해주면 몇이야? 일이잖아. 됐죠? 근데 k는 삼 이상인 자연수다. 띠로리 안 된다고. 됐죠? 자, 그럼 세 번째. 뭐란 소리야? 에이치에이가 이보다 크단 소리야. 짜바리로 봐야 된다 이 얘기야. 짜바리, 아니 짜바리 뭐야? 이가 짜바리였다 이 얘기야. 그럼 여기는 n제곱, 여기는 n 플러스 일 제곱이니까 하나가 남겠지, 그치? 그럼 k는 절대값에 에이치에이가 되는 거지. 근데 얘가 에이치에이가 얘라며. 그러면 절대값에 이에이분의 에이 마이너스 이죠. 그럼 그렇게 만드는 a 값을 더해준 게 지케이야, 얘들아. 그럼 여기서 a를 구해야 돼, 그치? 그러니까 계산을 좀 쉽게 하려면 하트로 쪼개봐. 절대값에 a분의 일 마이너스 아니지. 아, 아니지. 여기가 이렇게 하면 이분의 일이죠? 마이너스 이렇게 해서 a분의 일이지? 맞지? 그럼 여기다가 이제 뿔마 붙이면 k가 되는 거잖아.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a분의 일은 k도 괜찮지만 마이너스 k도 괜찮다고 이렇게. 그럼 a분의 일하고 이거 넘겨버리면 a분의 일은 얘가 넘어가잖아. 그럼 맞불 k 이렇게 써야 돼요? 아니야. 결국엔 뿔마 k니까 얘도 그냥 뿔마 k야. 그 다음 플러스 이분의 일이니까 얘는 이분의 일 풀마 k 이렇게 씁시다. 자, 그럼 얘는 통분해주면 이로 통분하면 이케이 뿔마 이케이에 플러스 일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일 뿔마 이케이 이렇게 쓸까요? 통분한 거다, 통분. 왜 이렇게 했어, 내가? 결국 뭐를 구해야 되니까? A를 구해야 되니까. 그치? 그럼 이거 역수해주면 되잖아. 그럼 A는 뭔데? 일 뿔마 이케이 분의 이가 되지. 그러면 이것들의 합, 지케이라는 거는 일 플러스 이케이 분의 이 더하기 일 마이너스 이케이 분의 이가 되는 거야. 그쵸? 자, 그러면 잘 따라와. 얘는 어, 이렇게 쓸게. 이케이 플러스 일 분의 이로 쓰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꺼내면 이케이 마이너스 일 분의 이라고 쓸게요. 그럼 얘는 이로 묶이지. 근데 난 이거부터 쓰고 싶어서 마이너스 이로 이렇게 묶어볼게. 그럼 여기는 이케이 마이너스 일 분의 일이고요. 마이너스 이케이 플러스 일 분의 일이지. 자, 왜 이렇게 썼게? 이거 무슨 꼴이야? 부분분수. 요 꼴이잖아, 요 꼴. 그러면 그거를 다 더하라고 하면 당연히 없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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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지면서 마지막에 딱 하나만 딱 남을 거 아니야, 그치? 마지막이 아니고 아, 앞에서 남겠죠? 자, 그거 계산하려고 하는 거야, 지금. 자, 그러면 이제 계산해볼게. 시그마 K는 삼부터 끝까지 그냥 지케이를 이렇게 구해주면 얘는 삼부터 넣는 거잖아, 여기다가. 그럼 마이너스 이를 아예 빼버리면 이렇게 해서, 자, 삼 대입하면요, 여기는 오분의 일 마이너스 그 다음 홀수니까 칠분의 일, 그 다음 사 대입하면 여기는 칠분의 일 마이너스 구분의 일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 다음에 쭉쭉쭉 이렇게 된다고요. 맞아? 그러면 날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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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엔 뭐만 남아? 마이너스 오분의 이만 남는다고요. 그래서 얘가 정답이다. 됐나요?